아, 아, 너무너무 아름- 아름답습니다. 예, 저쪽은 김포고요. 이쪽은 강화도입니다. 아, 이, 이게, 이 협곡을 뭐라고 하는데, 어, 이 협곡을 뭐라고 하는데, <laughs> 어, 생각이, 피득 생각이 안 나네요. 하여튼 뭐 오늘 가다가, 아, 너무나 이게 아름다운 풍경이 있어서 오늘 날씨도 좋고, 아, 이 구름들 보세요, 한번. 너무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 어, 아, 그리고 어, 햇빛, 그 바다에 비친 그 노을들도 이렇게 비치고, 아, 너무 좋습니다. 예, 여기, 여기가 이제 강화 그 현 위치가 아, 여기네요. 어, 김포하고 각건돈대 가는 그런 곳에 예, 여기 보면 강화 나들길에 예, 비코스 시점입니다. 여기가 비코스 시점. 여기부터 걸으면 참 좋겠는데요. 어, 너무 좋습니다. 예.